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6절 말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방법을 알지 못하나 주님은 아십니다. 모든 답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께 내 삶의 모든 과제를 올려드립니다. 모든 일이 주님 앞에 있을 때 나의 잘못된 선택까지도 다시 옳은 길로 옮겨질 줄 믿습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언제나 나를 올바른 목적지로 이끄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의지합니다. 그러니 언제나 나를 도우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기억하며 담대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